안녕하세요, 훈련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귀여운 말티푸 아이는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저희 호빵이입니다.
호빵이는 어떤 것 때문에 저희 베럴독에 오게 된 건가요?
전반적인 puppy training 받으러 왔는데요. 배변 교육부터 이렇게 아기 시기에 보일 수 있는 입질, 그리고 뭔가 물건을 파괴하는 행동 같은 것들 교정하러 왔습니다.
네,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아이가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니까 우리 보호자님들이 꽤나 이제 우리 호빵이 양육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훈련은 지금 잘 되고 있죠?
네, 지금 배변을 제일 좀 힘들어 했었는데 잘 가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네요.
우리 센터장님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. 이렇게 뽀뽀해주고 핥아주네요.
<laughs> 네, 사람을 워낙 좋아하는 아이라서 저랑도 이렇게 라포가 잘 형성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오늘 우리 센터장님께서 보호자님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유익한 정보는 어떤 걸까요?
오늘은 우리 반려견의 성격을 망칠 수 있는 보호자님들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어요.
네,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떤 부분이 보호자님들이 강아지의 성격을 망치고 있는 걸까요?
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 너무 과잉 보호하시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. 새끼 강아지 시기 때 보호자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이기도 한데, 우리 아이들이 이 세상에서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냥 우쭈쭈하고 다 포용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세상의 여러 자극들에 적극적으로 노출시켜 보시면서 내면이 더 튼튼한 아이로 성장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과잉보호한다는 게 너무 오냐오냐 키운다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우리 아이가 뭔가 두려움을 느끼지는 않을까, 또는 혼자 있을 때 외롭지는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항상 곁에 두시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조금은 터프하게 양육시켜 주시면 더 건강한 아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.
네, 터프하게 양육해달라는 게 마냥 혼내라는 뜻은 아닌 거죠?
그럼요.
터프하게 어떻게 양육을 해야 돼요?
예뻐할 때는 충분히 예뻐해 주시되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만큼은 일관성 있는 규칙으로 안 된다라는 것들도 표현해 주시면서 양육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그럼 두 번째로 강아지의 성격을 망치는 보호자의 행동 또 뭐가 있을까요?
두 번째로는 우리 아이에게 훈육을 함에 있어서 코나 엉덩이를 때리고 어딘가에 가둬두시고 그리고 큰 소리로 야단치시는 부분인데요. 이러한 보호자님들의 행동은 강아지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함에 따라 소심하고 혹은 더 예민하고 난폭한 아이로서 성장할 수 있어요.
네, 그러면은 훈육할 때에는 이렇게 감정을 섞지 않고 어떤 식으로 훈육하는 게 좋을까요?
차분한 어투로 일관성 있게 안 돼 라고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첫 번째 말씀해주신 이제 과잉보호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막 소리치고 때리면 안 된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까요?
네, 맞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세 번째, 우리 보호자님들이 흔히 하는 실수 뭐가 있을까요?
세 번째로는 강아지가 혼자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느낌에 따라서 항상 같이 있으려고 하시는 보호자님들의 행동일 것 같은데요. 이러한 보호자님들의 행동은 강아지로 하여금 집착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집착은 보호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아이로 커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의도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어줌으로써 독립심이 있는 아이로 성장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항상 같이 있었을 때 분리불안증의 가능성도 커지는 거죠?
항상 같이 있다고 해서 아이의 분리불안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잠시라도 분리되는 연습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의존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분리불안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.
자, 그러면은 제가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.
네.
보호자님이 외출하실 때 불을 켜놓거나 혹은 TV나 라디오 같은 거를 틀어놓고 나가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러한 부분들도 강아지의 성격을 망치는 원인일 수 있나요?
네, 맞습니다. 우리 강아지 친구들은 충분히 어두운 공간에서도 물체를 구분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명은 꺼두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TV나 이러한 여러 자극들 속에 장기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함에 따라서 예민한 성향의 아이로 자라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외출 시에는 라디오나 TV, 조명 같은 것들은 모두 꺼두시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센터장님 감사하고요. 강아지 키우시는 많은 보호자님들을 위해서 더 좋은 정보들 계속 지속적으로 유튜브에 올려주실 거죠?
네, 그럼요. 반려견 양육에 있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